다시 찍을게요. 봐봐요. 문제를 잘못 써서 다시 합니다. 중요한 문제거든요. 아, 이렇게 해서 못 봤어요. 이 문제는요, 유형의 유형 어쩔 수 없어요. 첫 번째, x에다가 지금 문제에서 묻는 건 a의 1서부터 a의 10까지 물어본 거야. a의 1서부터 a의 10까지 항을 물어본 거야. 첫 번째, x에다가 1을 대입해. 그럼 1을 대입하면은 2의 5제곱 나오네요. 2의 5제곱 32 플러스 8이 되죠. 2의 5제곱 플러스 8이라고 쓸게요. 그럼 a의 0, a의 1, a의 2, a의 9, a의 10이 되겠죠. 이해 가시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얘가 40인 거 알았어. 두 번째, x에 0을 대입해. 그럼 얘는 0 될 거고요. 8 될 거고요. a에 0 나오겠죠. 이해 가십니까? 이 문제는 x의 10, a의 10, x의 10이 제일 중요해. 어떻게 하면 a의 10이 나오겠냐는 거지. 어떻게 하냐면, 어떻게 하면은. A의 10 값을 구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얘하고 얘를 지금 얘가 32인 거잖아. 얘가 40인 거잖아. 맞죠? 40인 거잖아. 이해갔어요? 무슨 말인지? 그러면 이만큼이 따라서 A의 원소부터 A의 10까지가 32일 거고 A의 10이 얼마인지를 알아야 뭔가를 찾을 거 아니야. A의 10이 얼마인지, 그지? A의 10이 나오려면 어떻게 하면 A의 10이 나올까? A의 10종 값을 구해야 되잖아, 지금. 9까지 나오게 할 방법이 없는데? 1부터 10 맞지, 지금 구하는 게. 아, 1부터 9군요. 아, 1부터 9, 그지? A의 10이 나오려면 A의 10이 나오려면 뭐가 왜 안 보이지? A 지금 어떻게 보여야 되지? 뭐가 왜 안 보이냐? 1, 2. 2를 집어넣어도 안 보이고. 이렇게 해볼게요. 아, 어쩔 수 없이 이걸 써야겠네. 집중. X에다가 마이너스 집어넣을게요. 아까 한 대로. 마이너스 집어넣으면은 4의 5제곱 플러스 8이고 A의 0 마이너스 A1 플러스 A2 마이너스 A3 플러스 A4 마이너스 A9 플러스 A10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A10 우리가 두 개를 더해볼게요. 두 개를 뺄게요. A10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뺄게요. 얘를 빼면 2의 5제곱 마이너스 4의 5제곱 될 거고요. 88 날라갈 거고요. 2배 A1, A2, A3, A1, 1, 3, 5, 1, 3, 5, 7, 9가 나올 거야. 그치? 여기까지 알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따라서 A1, A3, A5, A7, A9가 아까 계산한 얘 32 마이너스 아까 얼마였니? 200 얼마더라? 아씨, 32 마이너스 32를 빼면 2, 9, 9 마이너스 292고 나누기 2 하니까 마이너스 490, 496, 마이너스 496. 얘가 마이너스 496이야. 아까 이렇게 나왔잖아, 그지? 맞을걸요? 네. 992. 맞죠? 얘를 좀 지우고요. 더해볼게요. 뭐 한 거지? 나 지금 빼갖고선 뭘 구한 거냐면은 얘를 구한 거야, 지금. 이해갔어? 얘를 더해볼게요. 좀 지우고 더합니다. 여기까지 알겠죠? 두 개를 더해요. 두 개를 더하면요. 미성아 여기까지 알겠지, 그지? 두 개를 더하면 두 개 더하면 2의 5제곱 더하기 4의 5제곱 더하기 16 될 거고 2의 A의 0, A2, A4, A8, A10이 나오겠죠. 그래서 A의 0, A의 4, A의 2, 4, A8, A10이 나와. 나눠버리면 2분의 2의 5제곱, 아, 그렇죠. 4의 5제곱 플러스 16 이렇게 됩니다. 얘도 그냥 이렇게 써버릴까요? 2분의 뺐던 거니까 2의 5제곱 마이너스 4의 5제곱 이렇게 써볼게요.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얘가 8인 거니까 1부터 9까지가 나와야 되지. 8을 빼면 뭐가 왜 안 되지? A 10만 남으면은 짜증나네. 언제 죽었어? 아, 뭘 빼먹었나 내가? A에 10. 나 뭘 하나 빼먹은 것 같은데? 조건을. 이성이 이거 풀었니? 못 풀었어? 가은이 이거 풀었어? 얘는 못 풀었어 이거? 아, 얘는 이렇게 내가 지금 딴 걸로 풀었는데 이건 이렇게 풀 수밖에 없네. 얘가 나올 수 있는 게 얘를 전개를 하잖아 얘들아. 얘를 전개하면은 x의 10제곱의 계수가 얘잖아. 그지? 내가 지금 a의 0이 8인 건 찾았거든. 얘인 건 찾았거든? X의 10제곱 계수가 나올 수 있는 게 얘를 전개한 거 이거밖에 없네. 3의 5제곱에 x의 10제곱에 어쩌고저쩌고 나올 수밖에 없잖아. 이해가 무슨 말인지? 이해가? 얘를 전개하면은 최고차항 계수가 얘 3의 5제곱에 x의 10제곱으로 나올 수밖에 없잖아. X 10제곱의 계수가 a의 10 아니야? 그러니까 얘가 3의 5제곱일 수밖에 없는 거야. 그냥 이렇게 풀 수밖에 없어. 내가 다른 식으로 풀려고 했더니 아무런 관계식이 만들어지지가 않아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걸 이해해야 될 것 같은데? 얘를 전개하면 3의 5제곱 곱하기 x의 10제곱 나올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밑으로 x의 10제곱 나오는 게 없잖아. 다시 해줄까? 이해 갔어? 3의 5제곱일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럼 답은 이거 다 필요 없고, 다 필요 없어. 이거 아까 구했지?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한 게 결론을 얘기할게요. 다 필요 없네. A의 1, A의 0서부터 A의 1, A의 2, 빠바바바박, A의 9, A의 10까지 있는데 그 값이 40이었잖아. 그치? 얘 아까 8이었죠? 맞습니까? 얘 얼마라고요? 3의 5제곱이라고 지금 구했잖아. 그치? 이해 갔어요? 무슨 말인지? 넘기면 넘길 수밖에 없어. 얘를 구하는 게 이 방법밖에 없어. 다른 방법이 있을 것 같아서 내가 지금 어떤 관계식을 찾아보려고 했거든? 근데 여기서 직관으로 얘를 유일하게 10제곱 나올 수 있는, x의 10제곱 나오는 데가 여기밖에 없거든. 그럼 그 계수도 3의 5제곱일 거 아니야. 이해 가죠? A0은 이렇게 구할 수밖에 없고 x를 0 대입해서. 이렇게 바라보니까 별거 아닌 문제야. 난 이거 쓰는 건 줄 알았거든. 자, 쓴 김에, 어차피 쓴 김에 이거 하나만 좀 볼게요. 만약에 이런 문제에서요, 나 이런 유형인 줄 알았거든. 그게 아니었어. 그냥 대입해서 찾는 문제였던 거고, 만약에 이렇게 쭉 전개한 이런 식 유형에서 0을 포함해서 짝수를 물어보잖아. 그럼 위식 x에다가 1, x에다가 마이너스를 대입해서요. 이해갑니까? 두 개를요, 빼셔서 2로 나누면 돼요. 만약에 0을 포함해서 10까지 물어보면 두 개를 더해. 그래서 홀수가 날아갈 테니까. 이렇게 홀수가 날아가, 얘랑 얘랑 날아갈 거 아니야. 플러스 마이너스 날아갈 거 아니야. 그치? 얘는 이해 갔어? 무슨 말이지? 두 개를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면 돼. 왜냐면 두 개씩 있던 거거든. 이해 가죠? 무슨 말인지. 되게 많이 쓰이는 방법이에요. 근데 지금 얘는 가운데 것만 쏙 빼갖고서 얘하고 얘만 물어봤잖아. 그치? 얘 상수항 x에다가 0 대입해서 찾았고요. 그죠? 정리합니다. 최고차항 얘 어떻게 찾았어요? 방법이 없어요. 그냥 최고차항 계수를 그냥 직관으로 찾을 수밖에 없어. 이해가죠? 무슨 말인지? 아, 별거 아닌 문제 너무 오래 끌어서. 나 뭐가 있는 줄 알았거든. 그게 아니라 이렇게 풀 수밖에 없겠네. 이해가지? 오케이. 그 다음에 3번 볼게요. 너무 오래 끌었네. 아씨, 별거 아닌 거를 스펙 꼬여갖고서는. 3번.
얘도 유형이죠? 뭐 써야 돼 이거? 내가 이거 저기 용현이 해준 것 같은데? 기억 안 나? 조립제법 쓰는 거잖아 이거. 조립제법 쓰는 거. 얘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요. 야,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어? 2의 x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1이 있는데 걔를 2의 x 플러스 1의 제곱 세제곱, 아 아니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플러스 cx x 마이너스 1, 아 플러스 3의 x제곱 마이너스 1 플러스 c 이렇게 있는 거야. 네. ABC 구하는 거죠? 네, ABC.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거 풀었어? 못 맞았어. 많이 틀렸네? 어렵죠? 어떻게 하면 돼요? 어? 그럼 망하는 거야. 전개하는 순간 넌 끝난 거야 이 새끼야. 너무 풀어, 그렇게 풀어도 되는데 너무 오래 걸리잖아. 너무 오래 걸리잖아 그렇게 풀면. 가은아, 어떻게 풀면 좋을까 이거? 3번? 항등식 성질 이용하는 게 좋아요. 무슨 말이냐면요, 나라면은 이렇게 풀 것 같아. 모르는 문자가 3개잖아요. 조건도 3개가 있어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죠? X에다가 1을 대입해보고요. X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해보고요. 그럼 얘가 0 되거든요. 이 두 개가. 1을 대입하면 얘가 0 되고요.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다시 해줄까? 만약에 x에다 1을 대입하면은 얘는 1, 0 될 수가 없지만 얘가 0 되고 얘가 0 되지 않아? 얘는 얘입니다. 네. 항등식 성질 이용하겠다고. X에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은 얘 0 돼버리고 얘도 0 돼버릴 거 아니야, 그치? 하지만 0이 안 되잖아, 그치? 그 다음에 또 하나 모르니까 x에다가 0을 대입하고 이 세 개씩을 한번 이렇게 세 개를 대입해서 ABC를 구해보겠다고요. 그래서 무슨 말인지 잘 안 와닿는데 내가 해볼게요. 해볼게요. 근데 최소한 많은 것들이 0으로 되게끔 만들겠다는 게 내 목적인 거야, 지금 쉽게 얘기해서. X에다가 1을 대입하면은 1, 1, 1을 대입하면요, A 플러스 B 플러스 3이 될 거고, 1 대입하면 얘가 0 되면서 1, 1, 1을 대입하면은 1, 1, 2죠, 4죠, 1이잖아요, 그죠? 4 플러스 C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해 갑니까? 아, 빨랐어? 이해 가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대입하면 2 플러스 A, 잠깐만, 마이너스 1 대입한 거야. 마이너스 1 대입구나. 마이너스 2다 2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대입하면 0 되고 0 되잖아요. 그죠? 2C가 되겠죠? 됐습니까? 빨랐어요? 그 다음에 0 대입한 거야. 0. 0을 대입하면은 1 될 거고요. 0 대입하면은 1, 1, 2 나올 거고, 0 대입하면 0 날라가죠. 0 대입하면 마이너스 3 플러스 C 나오고 죽인다. 그지? 나머지 집에 가서 엄마 아빠랑 해요. ABC 구하는 거라며. 되게 많이 쓰여요. 이거는 항등식 성질하는 거. 좌변과 우변이 같습니다. 아무거나. 수치대 우리 미정계수 결정할 때 수치대입법이랑 기억나? 계수비교법이 있었잖아. 그지? 네가 아까 이제 전개연은 계수비교법을 쓰겠다는 얘기인데 여기서도 이만큼 나가요. 그게 필요한 경우도 있어, 용현아, 그지? 근데 이거는 수치를 적당한 숫자를 대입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써서 문자들을 미정계수를 결정하겠다고. 수치대입법이 훨씬 좋았던 문제예요. 이 정도 풀어야 돼. 다시 해줘. 이해가 좋아. 그 다음에 4번 볼게요. 4번. 4번까지만 합시다. 다음 시간에요. 6번이랑 이거 맞아 풀고 선생님이 라이트쌤 나가던가 할게요. 아, 저거 개념쌤 이거 우리 질문 있지? 질문 있지? 근해 분리했던 거 질문 있어요? 안 풀어봤어? 저 복습들 좀 해. 풀어봐. 질문 있어 없어? 없어? 있어? 이건 뭐야? <laughs> 있어 없어?
있어요.
다음 시간에 해드릴게요. 알겠죠? 어? 자, 봅시다. 이거 맞아. 4번까지만 좀 할게요. 4번까지만. 4번. 6번도 5번은 안 할 겁니다. 6번은 다음 시간에 할 거고요. px를 3x-1로 나누면 몫이 qx고요. 나머지를 6이래요. X 곱하기 px를 x-3분의 1로 나누면 몫과 나머지를 구하래요. 몫과 나머지를 구하래요. 뭔가 얘 갖고서 만들란 얘기잖아요, 지금. 그지? 맞잖아요, 그죠? 네. X를 곱해볼까요? 풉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조를 만들란 얘기야, 지금. 몫과 나머지를 쓰란 얘기는. X를 곱하면 x 곱하기 px가 x의 3x-1 qx 6x 이렇게 되겠죠. 이해가죠? 네. 그러니까 이쪽을 지금 3x x 3분의 1로 고쳐줘야 돼. 그럼 나머지는 상수항일 거 아니야.
미성이 이해 갔어? 무슨 말인지? 여기서 x, 여기다 x를 곱한 거야. 여기 왜냐? x 곱하기 px를 만들어야 돼서 여기다가 x를 곱한 거야. 여기까지 얘가 다시 해줄까? 천천히 다시 한번 해줘. 괜찮아? 진짜로? 그럼 어떻게 하냐면요. 나는 얘랑 얘랑 같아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3분, x-3분의 1이 보여야 되거든. 그래서 3을 끄집어내는 거야, 여기서. 뒤에도 무조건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뒷부분을 집중. 이 뒷부분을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6이 있죠? x-3분의 1 무조건 쓰시는 거예요. 6x 빼기니까 플러스 1을 쓰면 되지, 이렇게. 얘랑 얘랑 같아야 될 거 아니야, 얘랑 얘랑. 그 이유가 뭐라고요? 그래야지 내가 필요한 얘를 묶어내죠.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미성이 다시 해줘? 놓쳤어? 얘는 이해 갔어? 무슨 말인지? 다시 해줄까? 맞잖아요. 이해 가시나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몫이 얘예요. 3x qx, 3x 곱하기 qx 플러스 6 몫. 나머지가 2. 얘로 나눴을 때. 됐어? 정리 한번 다시 한번 해봅니다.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요. px를 3x 마이너스 나누면 몫이 qx로 나머지가 6이라고 했거든? 그지? 근데 내가 지금 구하고 싶은 거는 x 곱하기 px를 x 마이너스 3분의 1로 나눴을 때의 몫과 나머지라고 물어봤어. 그지? 중요한 건 1차에서 나머지는 상수일 거란 말이지. 맞잖아. 그지? 그래서 일단은 가장 먼저 한 게 이 여기 있는 이 식에다가 x식을 곱한 거야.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내가 이런 꼴로 만들어야 되니까 3을 끄집어낸 거지, 이렇게. 그럼 얘가 이렇게 바뀔 거고. 3을 끄집어낸 거고. 그 뒤쪽도 무조건 얘가 또다시 3x, x-3분의 나눠진다는 얘기야, 6x가. 최고차항 계수가 6이니까 6을 갖다 붙이고 x- 쓴 거고, 전개했을 때 6x 마이너스인데 쓸데없는 마이너스가 온 거니까 플러스를 해줘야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같아지죠. 이해 갑니까? 그 다음에 공통인수 얘하고 얘를 싹 묶어내면 3x q x 남고 플러스 6 남고 묶이고 나머지가 남지. 이해 가죠? 예, 구조를 좀 잘 봐주세요. 됐습니까? 예, 여기까지 할게요. 알겠죠? 와, 내 생각보다 너무 안 나와. 근데 되게 어려운 문제 하는 거니까 복습 좀 많이 하세요. 어? 알겠지? 지치지 말고. 형, 너 내일 11시까지 와.
끝이야. 알겠어? 재밌어? 볼만해? 재밌어?
아, 네.
확실히 알겠어? 너 이거 1, 2 나올 거야, 1 나올 거야. 아, 너 <clears throat> 내일 나와. <clears throat> 너 내일 약속 있어?
아니요?
나와서 들어. 너는 앞으로도 학교 끝나자마자 월수금 빨리 와. 최대한. 집에서 들어야 돼. 집에서 안 할까봐 그래 너. 집에서 공부 안 하잖아 솔직히. 나오면 하잖아 이렇게 해갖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내일 몇 시에 와요?
내일 몇 시에 일어날 거야?
저 8시에 8시에 일어나요.
어?